대학가 뉴스.
칠월 이 주차 주요 뉴스. 경성대학교,
경성대 K컬처 부산 발전 포럼 성료.
신라대학교,
신라대 문헌정보학과 사 년 연속 대학생 책 읽어주기 봉사단 운영.
한성대학교,
한성대 소만사 에스더블유 에이아이 분야 협력 업무협약.
조선대학교,
조선대 몽골 예비유학생 대상 이천이십오 시수유 서머스쿨 운영.
안양대학교,
안양대 안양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연계 찾아가는 맞춤형 고용서비스 운영.
서울여자대학교,
서울여대 남양주시 어린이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 확대 운영 계약.
극동대학교,
극동대 베트남 하노이서 요양보호사 및 한국어 교육 향상 위한 삼 자 협약 체결.
인천대학교,
인천대 아이엔유 서프라이즈 글로벌 인재 하와이 출정식.
광주여자대학교,
광주여대 대학인권센터 이천이십오 체육부 스포츠 인권교육 운영.
세종대학교,
세종대학교 한국외식관광진흥원 지속 가능한 상생모델 구축 위한 산학협력 협약.
대진대학교,
대진대 대학일자리 플러스센터 양주시와 지역 청년을 위한 취업 멘토링 콘서트 성황리 개최.
국립부경대학교,
국립부경대 부산 녹색환경지원센터 한국농어촌공사 울산지사 업무협약.
성결대학교,
성결대학교 일본 씨케이티에스 주식회사와 산학협력 엠오유 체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한국기술교육대 학생들 베트남 기술교육 봉사.
국립경국대학교.
국립경국대 사무개발과 건설산업발전과 실무형 인재양성 업무협약 체결.